옷은 정가보다 30% 싸게 샀지?
네.
옷 XY 정가가
네.
0.7x에 샀지?
네.
0.8y에 샀지? 37,400원이 되는 거지.
네.
근데 그것 37,400원은 전체의 정가보다 0.748이 나왔나?
네?
이거니까.
25.2가 갑자기 왜 0.748이 돼요?
1에서 빼야지. 1 빼기 0.251 빼야지.
25.2잖아요.
응.
그럼 25.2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걸 100으로 나눠야지. 어차피 퍼센트니까.
아,
오케이?
네.
그러니까 1-100분의 25.2라는 것이죠.
네.
1000분의 250이니까 1-0.251을 빼야겠지. 그래서 이렇게 374 00 000 748이 x 플러스 y가 되시겠죠. 계산해.
엄청 복잡.
5만원이 나올 거야.
음,
그래서 계산하면 된다. 무조건 평행선 긋는 거죠.
네.
여기 x니까 여기 x고 여기도 x지.
네.
여기가 몇이야? x 빼기 20이 되겠지.
네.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 백 2분의 1 x죠. 40 더하기 0.5x지. 여기도 40 플러스 0.5x 나와.
나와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게 100도라 그랬지?
네.
얘가 몇 도겠어? 80이니까 100 마이너스 x.
식이 하나도 없잖아요.
식이 하나도 없는 게 아니십니다. 5만원이 나왔으니까 식이 두 개 나온 거야. X 플러스 y는 5만원 이렇게. 근데 지금 정가, 옷의 정가니까 x를 구하는 거야, y를 구하는 거야?
X요.
그러니까 y를 없애야 돼, x를 없애야 돼.
Y.
그러면 여기다 0.8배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네. 아.
그럼 이게 4만원이 되겠지. 밑에서 위에를 빼. 없어지고.
아니요.
2,600원이 되지.
네.
그러니까 x는 26,000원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